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픽스 대구가 마련한 빽브리핑 시간입니다. 아, 빽브리핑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취재의 뒷얘기지만 사실 그것을 들여다보면 아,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쉽게 설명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평가하고 분석하는 내용으로 저희들 오늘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홍준표 시장 관련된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대구시장이면 어떻습니까? 홍보를 잘 해주는 언론사의 광고비를 많이 집행하고 비판 기사를 쓰는 언론사에 대해서는 그냥 바로 즉시 광고를 중단하면서 압박을 행사한다. 자, 이게 어떻게 요즘 같은 시대에 일어날 수 있느냐라고 하지만 대구시와 홍준표 시장 그리고 대구 지역 언론사 간에는 이 이야기가 그렇게 새로운 게 아닙니다. 어제 오늘 일이 아니고요. 늘 있어왔던 일처럼 언론사는 대구시의 예산 배정, 홍보 예산에 목을 메고 홍준표 시장은 본인의 홍보와 관련해서 마음에 들면 몰아주기도 하고 들지 않으면 아예 잘라버리는 이런 악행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대로 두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홍 시장 마음대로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쓰고 있는 대구시의 홍보 예산을 이렇게 주머니 돈, 쌈짓돈처럼 골라가면서 주고 있는 행태를 그대로 둘 것인지 아닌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빽브리핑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프로그램의 내용을 좀 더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홍준표 대구시장이 어떤 언론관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 관련 영상 보면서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언론의 자유라는 것은 마음대로 써갈기고 마음대로 타인을 폄훼하고 명예를 훼손하고 거짓하는 그런 게 언론의 자유가 아닙니다. 그런 언론에 대해서는 취재 거부할 자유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 여러분 홍 시장의 저런 이제 격한 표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언론의 자유라고 마음대로 써갈기고 타인을 폄하하고 명예를 훼손하고 거짓하는 그런 게 언론 아닙니다. 그런 언론에 대해서는 취재 거부의 자유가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 이런 것인데요.
어떻게 보면 이 말까지는 홍 시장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런 본인의 생각을 실제 국민이 낸 세금으로 언론을 다루고 있다. 예산을 주거나 말거나 알아서 통제를 할 경우에는 과연 홍 시장의 이런 말이 그대로 적용이 될 수 있느냐. 그리고 그런 권한까지 대구 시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홍준표 시장에게 줬느냐. 이런 부분은 상당히 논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자세히 취재하고 있는 스픽스 대구의 김태우 취재본부장을 통해서 내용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김태우 본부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까?
네, 김태호입니다.
자, 조금 전에 영상 보셨을 텐데요.
네.
어, 이 영상 보면 홍 시장은 취재 거부 자유가 있다. 언론이 막 갈기고 폄훼하고 하는 것은 언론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이 말은 언뜻 들어보면 맞는 말 같은데 김태우 본부장 어떻게 보셨어요?
네, 요 우선 내용이 그 대구 엠비씨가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을 검증하는 보도를 낸 직후에 그 지난 유월 구일 그 대구 광복 소방서 개소식에 참석해서 바-, 했던 발언 내용인데요. 이 홍 시장이 그 취재 거부의 자유가 있다 이 말은 결국 홍 시장은 그 대구 시민들이 뽑아준 선출직 단체장입니다. 그 대구시는 그 시민들이 낸 세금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홍 시장과 공무원이 무슨 일을 하는지 시민들은 알 권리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시정 홍보만 하는 언론사에게는 광고를 주고 그 대구 엠비씨 그 신공항 그 부분은 앞으로 그 대구의 미래 홍 시장이 주장한 대로 오십 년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대규모 프로젝트 사업인데 그걸 검증하겠다는 언론사에 대해서 취재 거부하는 것은 시민들의 알 권리를 그 침해하는 것은 물론 시민들의 그 기대마저 저버리는 행위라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홍 시장은 왜곡 편파 보도 또는 이제 심각하게 명예를 훼손한다. 이제 이렇게 아예 대구 엠비씨를 딱 좌표 설정을 하면서 찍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대구 엠비씨는 이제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홍 시장의 위치에서 보면 타인 폄하하고 명예훼손하고 뭐 그런 짓 정도를 한 언론이다.
네.
이렇게 이제 매장이 돼버리는 건데, 실제로 대구 엠비씨의 취재가 좀 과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까?
그 대구 엠비씨 그 시사톡톡 뉴스 비하인드에서 다뤘던 내용들은 우리 스픽스 대구 백경록 기자도 출연을 했었는데 그 내용은요, 그 기존 대구시가 다 그렇게 하겠다고 했던 내용들이 뭐 삼 점 팔 킬로미터 활주로가 특별법에 빠졌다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특별법에 반영되지 않은 내용들을 그걸 그 오픈시켜서 이후에 그 시행령 이렇게 그 발표가 되고 또 이렇게 사업을 추진할 때 좀 보완하자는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그 시민들을 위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과한 측면은 전혀 없다라는 게 그 지역 기자들도 그렇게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 내용을 보니까 오히려 이런 부분은 제대로 검증하고 또 시민들로부터 평가받기 위해서 언론이 본연의 의무로서 이런 부분은 적극적으로 취재하고 보도하고 또 검증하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찌됐든 이제 이 부분은 홍 시장이 어 전혀 다르게 해석하면서 본인은 어 취재에 응할 수 없다, 그리고 취재 거부의 자유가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네.
사실 따지고 보면 홍 시장은 어 작년 유월에 이제 칠월 일일부터 임기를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 이제 연합뉴스와 어 갈등이 좀 있었죠. 뭐 내용은 이렇습니다. 홍 시장이 구내식당에서 식사를 하는데 의전이 좀 과잉이다. 그냥 평범한 시민으로서 또는 공직자로서 뭐 이렇게 식사하면 되는데 왜 의전을 이렇게 과잉으로 하느냐, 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고 기사를 썼거든요.
네.
그러자마자 바로 연간 한 일억 원 가까운 연합뉴스의 어, 구독료를 전면 중단 지시를 하고, 그렇게 해서 아예 언론 길들이기에 나섰다 이런 이제 비판을 받았습니다.
네.
자, 뭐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연합뉴스에서는 다시 상무를 직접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런 오해를 하지 않길 바란다 이러면서 광고비가 다시 회복이 되었다.
네, 네.
결국에는 시민세금인 시정 홍보비를 미끼로 언론사에 갑질을 하는 행태를 홍 시장이 보이고, 또 이것이 지금 도를 넘었다 이런 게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도 논란이 많았는데요.
네.
최근에도 이런 유사한 일이 좀 벌어졌죠.
네, 그렇습니다. 한 가지 사례를 들면 그 지난 유월에 대구 동성로에서 그 퀴어 문화 축제 현재가 열렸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경찰하고 대구시청 공무원 간에 공권력 충돌 벌어졌다는 건 그 언론 보도에서 그때 다 나왔는 건데요. 그런 초유의 사태를 두고 이제 대구 지역 한 일간지가 그 칼럼을 통해서 공권력끼리 싸워서 이 권위가 서겠냐라는 그 칼럼을 게재를 하니까 홍 시장이 기자가 시장을 가르치려 든다며 해당 부서에 이제 광고를 중단하라는 그런 지시를 내렸다는 게 한 공무원이 기자한테 전해주면서 거기에 그 지역에 알려지게 됐습니다. 또 그리고 한 인터넷 신문사는 그 대구시정을 비판하는 기사를 썼다는 이유로 매월 들어오던 대구시 광고가 지난 유월부터 삼 개월째 중단되고 있다고 해당 기자가 직접 저한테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보면 지역 언론사들이 이제 홍 시장에게 한번 밉보이면 뒤끝장렬이다.
네. 네.
뒤끝장렬이란 말은 결국 광고 홍보 예산 다 끊어버리면 너희 언론사 밥 먹고 살 거 없으니까 내 시킨 대로 따라오라, 이렇게 한다고 이제 얘기가 많이 돌고, 제가 언론사 사장으로부터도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네네.
왜 이렇게 합니까, 홍 시장은?
네, 말씀하신 대로 홍 시장이 그 시민 세금인 시정 홍보비를 미끼로 언론사 길들인다는 그 단적인 사례가 지역에 이제 기자들 사이에 회자되고 있는 사례가 하나가요. 지난해 이제 홍 시장이 이제 시장 되기 전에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그 한 일간지 신문사가 이제 시장 후보로 출마한 홍준표 후보 이 그 자체 선거운동하면서 이제 대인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안하무인격이다. 그래서 안하무인을 경계한다는 그 칼럼을 게재한 적이 있었는데, 막상 홍 시장이 이제 선거 이기고 시장을 취임한 직후에는 바로 그 언론사의 그 광고를 삼 개월 동안 그 중단시킨 게 그 지역에 지금 아직 일 년 가까이 지났는데도 그게 회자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본인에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광고비 끊어가지고 길들이기 하고 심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더 심하고 놀라운 것은 본인에게 우호적인 기사를 쓰는 언론사에는 또 광고 몰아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아마 이게 대구광역시가 아니라 서울시나 부산시 같은 대도시에서 일어났던 일이라면 이게 어떻게 국민들이 또는 시민들이 평가할지 저는 심히 의문이 드는 장면인데요.
네.
그래서 우호적인 기사를 쓰는 언론사는 광고를 몰아주고 있다. 이것도 실제 사례로 드러났다면서요.
네. 그 얼마 전에 이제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이 통과됐다고 그게 홍 시장의 어떤 치적으로 이렇게 대대적인 홍보하면서 그 대구 지역 그 모 일간지에만 그 이십여 건의 통광고를 몰아주기도 했는데요. 이 언론사는 이제 그 대구시정 유-, 그 기사에 대해서 되게 우호적으로 홍보 기사를 많이 썼고요. 그래서 이제 대구시는 그 이 언론사에 대한 하나의 잣대로 해서 시정 홍보 수요가 발생할 때마다 이제 특정 언론사에 광고 몰아주는 걸 한 사례를 보여줬듯이 혹시 비판을 하거나 조금은 대구시의 그 보도자료를 소홀히 다룬 언론사는 광고를 덜 주는 방식으로 언론사끼리 이제 홍보기사 경쟁을 붙이고 있는 그런 실정인데, 한 지역 신문사 기자는 홍 시장이 그 시정 비판을 자주 하면 악의적인 보도 언론사로 좌표를 찍고 광고를 끊었다 줄였다면서 언론사를 길들이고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도 신문기자 출신이지만 참 얘기를 들으면서 자존심이 상하는 수준을 좀 넘고요.
네.
수치심이 들 정도로, 야, 이렇게 언론이 그 시에서 주는 홍보 예산 때문에 목을 메고 거기에 쩔쩔쩔 매면서 시키는 듯 따라하고 비판도 하지 못하고 견제도 하지 못하고 오로지 홍보 기사만 써서 정말로 충성 경쟁을 해야 한다는 이 현실이 믿기지를 사실 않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제 김태일 교수라고 있지 않습니까? 영남대학 교수를 하셨고 지금 현재는 어, 몽양 여운형 기념사업회 이사장으로 이제 가 계시는 우리 그 김태일 교수께서 경향신문에 이제 칼럼을 썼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에도 보니까 시민세금으로 언론사를 옥죄고 있는 홍준표 시장의 비뚤어진 언론관에 대해서 상당히 강도 높은 비판을 했더라고요.
네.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 칼럼 내용이 이제 일 년 그 전으로 그 솔로 올라가는데, 그 지방선거를 앞두고 홍 시장이 후보 시절에 그 기자들을 모아놓고 그 대구시 칠 대 비전 발표 기자회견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한 인터넷 신문 기자가 홍 시장께서 계속 대구시정을 잘 모르신다고 자꾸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면서 그럼 시정개혁은 어떻게 하시겠는 거냐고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홍 시장이 바로 그 기자를 지목하면서 참 못된 질문이네 라고 이렇게 쏘아붙인 적이 있는데, 그 일이 있고 난 뒤에 홍 시장은 대구시장으로 취임한 뒤에 또 해당 언론사 광고를 끊었습니다. 김태일 이사장은 그 일을 이제 칼럼에서 상기시키면서 홍 시장이 어느 기자가 이제 못된 질문을 했다며 질문하자 순간 지역 언론은 얼어붙었고 소멸해가는 지역에서 주눅 들어있는 언론을 다루는 솜씨는 능수능란했다. 홍 시장 손에는 지역 언론을 지원하는 예산도 있었다며 홍 시장이 시민 세금으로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행태를 신랄하게 비판한 겁니다.
자, 이번에 그러면 수해 골프가 일어나고 홍 시장이 국민들로부터 상당히 질타를 받았고 스픽스 대구가 수해 골프를 첫 보도를 하고 이것이 이제 지역 시민단체, 민주당 그리고 이제 서울에 있는 언론들이 이 문제를 대서특필하면서 본인이 이제 대국민 사과를 하고 또 당으로부터는 당원권 정지 십 개월이라는 중징계를 받았는데 중앙언론사들은 이렇게 비교적 자유롭게 홍 시장 이런 정도 있으면 비판하고 뭐 당연히 비판받아야 할 내용이죠. 그러면 홍 시장의 평소 태도로 보면 이 문제를 다루었던 수해 골프 이슈를 제기했던 언론사에 대해서 똑같이 똑같이 타인을 폄하하고 명예를 훼손하고 그런 짓을 하는 게 언론이 아니다라고 비판을 해야 하는데 또 그렇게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지역 언론들은요, 홍 시장 시정 활동에 대해서 그 어떻게 보면 분명히 이건 비판해야 될 그런 상황인데도 비판할 수 없는 그런 현실이 속으로, 속으로는 이제 기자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지만 겉으로는 내색을 못한다는 게 지역 일간지들 이제 현실인데요. 지난번 그 신공항 건설 그 검증 보도를 문제 삼아 대구 엠비씨의 취재 거부를 하니까 통상적인 어떤 한국 기자협회는 그게 그 언론 노동조합하고 그 취재 거부에 대한 그 비난 성명을 발표했는데 지역 대구 경북 기자협회에서는 한마디 말도 못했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그 일간지 한 기자 얘기에 따르면 그 지자체 광고 이제 타격을 해당 신문사가 입을까 싶어서 다들 선뜻 나서기 어렵다라는 게 그 지역 분위기다 이렇게 이제 전해주었는데, 실제 이 광고로 그 또 시민 예산이지 않습니까? 그 언론사를 쥐락펴락하는 홍 시장의 언론 대응 방식에 솔직히 무력감 느낀다는 게 기자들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지금 지역 언론은.
자, 그래서 요즘 뭐 지방 신문 방송의 기자들은 자신이 출입하는 출입처에 어떻게 하면 홍보와 협찬 예산을 많이 받을 것인지가 핵심 업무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야기 저도 뭐 여러 차례 들었는데, 홍 시장이 정말 이걸 가지고 이런 정도로 횡포를 부리고 있다는 것은 참 정말 답답한 현실이다. 홍 시장도 보통이 아니지만 지역 언론도 이렇게 해서 정말 구걸하면서 살아야 되는지, 그래서 바른 소리 못하는 건지, 이런 부분은 스픽스 대구와 같은 그나마 규모는 적긴 하지만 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언론이 좀 더 많아져서 지방자치단체의 수장을 견제하고 그리고 정확한 소식을 시민과 국민에게 전달해야 한다는 생각, 의무감은 좀 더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자, 이런 홍 시장의 이제 언론 길들이기 행태에 대해서 대구시청 공무원이나 대구 지역에서 공직에 몸담고 있는 그런 공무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네, 그 시민 세금으로 언론사를 옥죄고 있다면 이제 공무원들에게는 인사권을 남용하면서 공조직을 홍 시장 본인의 이제 홍보 창구로 전락시키고 있다는 불만의 목소리가 지금 그 커지고 있습니다. 그 한 사례가 홍 시장은 지금 한 칠, 취임 일 년 정도가 됐는데 그 사이에 그 언론 담당하는 공보 담당 책임자 두 명이나 교체가 됐습니다. 한 명은 삼 개월 또 근무를 못했고요. 나머지 한 명도 한 육 개월 정도 이렇게 근무를 하다가 좌천성 인사를 이제 그 발, 발령이 나게 됐는데 그 이유가 그 비판 기사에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했다는 그 경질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대구시 내부에서는 선출직 단체장이 그 인사권을 남용해서 자신의 눈밖에 난 공무원은 매몰차게 내치고 측근들만 챙긴다는 그 불만이 커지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뭐 실제로 제가 공무원으로부터 들었던 얘기는 뭐 홍 시장은 뭐 사급 이상 공무원들이 시장실에 가더라도 발언 기회를 제한을, 제한을 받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묻는 질문에만 대답해야 하지 먼저 나서서 얘기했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 이런 이제 얘기를 제가 공무원으로부터 직접 듣고, 야, 이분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선출직 공직자가 되었고 또 대통령까지 생각하고 있다면 국민의 선택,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아야 하는 분인데 본인이 함께 일하고 있는 공직자들에 대해서는 왜 그런 태도를 보이는 것인지, 아마 이분은 국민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네.
언론사가 경영이 어렵고 힘들지만 언론으로서 고유 역할을 하도록 장려하고 권유하지는 못할 망정 본인 돈도 아닌 시민의 세금으로 홍보 예산을 집행하면서 그것을 언론을 길들이는 수단으로 쓰고 있다는 것이 과연 정치 지도자로서 자격을 갖추고 있느냐, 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홍 시장이 이런 이제 언론 통제 방식은 대구에서 처음 선보인 게 아니고 이천십오 년 경남도지사 시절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다. 이런 또 내용도 있는데 그 상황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 그게 그, 그때가 이천십오 년입니다. 그 홍 시장이 이제 경남도지사 시절에 이제 경남 엠비씨 그때 무상급식 보도를 문제 삼아서 상당 기간 그 취재를 거부한 적이 있었고요. 또 이천십칠 년에는 자유한국당 대표 시절이었는데 성희롱 의혹을 보도한 언론사를 아예 중앙당사에 출입하지 못하게 했었고, 그리고 우리 지역에서 지난 오월 그 대구 엠비씨 대구 경북 신공항 검증 보도를 문제 삼아서 취재를 거부하고 광고를 중단까지 이제 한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홍준표 시장이 갖고 있는 언론관, 그리고 언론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언론을 길들이고 훈련하는 방식, 이런 것들은 실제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선진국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가 충만한 이 나라에서 볼 수 있는 장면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강하게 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픽스 대구는 홍준표 시장이 현재 시정 운영을 하고 있는 일거수일투족에 대해서 힘이 닿는 만큼 취재를 하고 그 내용을 정확하게 소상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시민들에게 알릴 의무를 가진 언론이다. 이런 인식으로 계속 김태우 본부장이 애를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태우 본부장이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빽브리핑을 진행하면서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정치인이 취재 요청에 불응하는 것, 그것은 그 사람의 권리인가 아닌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언론은 모름지기 국민이 알아야 하는 내용을 발굴하고 취재해서 그것을 글로 영상으로 전달해주는 역할을 맡습니다. 그래서 언론을 제사부라고 합니다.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있고 언론이 제사부다. 그만큼 우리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언론이 해야 하는 것이고요. 언론 종사자들은 그런 정신으로 기자이든 피디이든 정신으로 또 자신의 직업을 계속 영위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홍 시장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취재를 거부할 권리라는 것은 국민의 알 권리 위에 별도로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언론이 필요한 것이고, 그래서 언론이 견제하고 비판하고 격려하면서 우리 사회는 우리가 선출한 공직자가 나라를 발전시키고 지역을 성장시키고 또 개인의 인권을 신장시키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각자의 역할이 있는 것이죠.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언론은 언론대로, 시민은 시민대로. 그런데 홍 시장이 취재 거부의 자유를 내세우는 이 말 속에는 단면으로 보면 맞는 말 같지만 사실은 국민의 알 권리를 무시하는 처사다, 이렇게 보, 봐야 할 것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홍 시장이 하고 있는 언론을 통제하는 방식이 자신의 주머니에서 나온 자기 돈이 아닌 국민의 세금으로 이 돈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면서 그 법 위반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언론을 주무르는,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언론을 길들이는 수단으로 쓰고 있는 이 행태를 과연 선출했던 국민들이 허용한 홍 시장의 고유 권한인지에 대해서는 다시 한 번 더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구 시민들이 뽑았기 때문에 홍 시장은 임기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도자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언론관과 언론 길들이는 행태는 대구 시민들에게 모두 책임을 묻기에는 그 정보가 너무 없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홍 시장이 하고 있는 행태를 정확하게 대구 시민들이 파악하고 있음으로써 다음에 이 사람을 다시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그때는 평가할 것인지, 아니면 심판할 것인지, 이것을 전달해주는 역할, 이것을 알려주는 의무가 바로 언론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스픽스 대구는 이런 부분 하나하나를 비록 미약한 힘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취재하고 이것을 시민들에게 알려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주인으로서 최종 판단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자, 오늘 빽브리핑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기농 밀가루로 만든 광화문살롱 쿠키 직접 수제 핸드메이드 하고요. 방부제도 안 들어가고요. 첨가제 같은 것도 안 들어가고 순수하게 유기농 밀가루로 다른 재료를 섞어서 하기 때문에 여러분 드셔보시면 아, 건강한 쿠키다 이런 생각 드실 텐데요.
음. 쿠키 종류가 많아서 골라 먹는 재미가 있고 택배로도 받으실 수 있죠.
어, 맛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직접 와서 드시면 좋은 게 여기 또 커피가 맛있어서 같이 먹으면 또 맛있더라고요.
예. 자, 네이버에 스픽스 광화문살롱 치셔도 되고요. 스픽스몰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맛있는 쿠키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